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기어 피프스에 관한 영상입니다. 원피스 1014화에서는 카이도에게 패배한 루피가 오니가시마 밑으로 떨어져 결국 바다로 빠졌습니다. 바다에 빠진 루피는 의식을 잃은 상태로 보여 많은 사람들은 루피의 생사를 걱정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루피는 다시 살아날 것이며 늘 그래왔듯이 끝내 사왕 카이도를 쓰러뜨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 루피는 칠무의 크로커다일을 쓰러뜨릴 때도 두 번의 쓴 패배를 맛본 후 세 번째 전투에서 치열한 전투 끝에 마침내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루피가 카이도에게 현재 총 3번의 retire를 당했지만 끝내 이겨 바다의 황제 사왕을 넘어 해적왕에 가까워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항상 루피는 한계에 부딪히고 패배를 맛볼수록 더 강해졌으며 기술은 모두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해군대장 아오키지에게 졌을 때 루피는 새로운 기술 기어 세컨드와 기어 서드를 고안해냈으며 과거 칠무였던 쿠마로부터 동료를 지키지 못하고 또한 정상결전에서 에이스를 지키지 못했을 땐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레일리와의 수련을 통해 모든 패기를 익히고 기어 기술을 진화시켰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카이도에게 3번의 retire, 2번의 패배를 당한 루피는 더 강해질 것이며 루피의 기술은 한 단계 더 진화할 텐데요. 그리고 위에 언급한 정황과 비슷하게 원피스 98권 SBS에서 오다 에이치로는 기어 피프스도 등장할까요? 라는 질문에 지금 당장 쓰러뜨려야 하는 적은 실질적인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남자, 세상도 포지에서 5 시대가 되었으니까요 라며 기어 포스를 넘어 기어 피프스가 나올 것처럼 언급했고, 이러한 모든 정황으로 루피는 카이도와의 마지막 전투가 될 3차전에 새로운 기술 기어 피프스를 선보일 것으로 생각하여 지금까지 나온 작중 정황과 저의 생각으로 루피의 기어 피프스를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루피의 새로운 기술 기어 피프스를 추측하려면 루피와 카이도와의 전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카이도와의 1차전에서 루피는 도플라밍고를 쓰러뜨린 최강의 기술 킹콩건까지 쓰며 전력을 다했지만 사왕 카이도에게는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와의 2차전에서는 무장색 패기 각성, 내부부터 파괴하는 와노쿠니의 패기 류오를 배워 류오와 루피의 최강 기술 기어 포스에 응용하여 카이도에게 피해를 줘 공격이 통했지만 끝내 카이도를 쓰러뜨리지 못하고 기어 포스의 리스크로 인해 패기를 전부 소모하여 패기를 회복하기 전에 또다시 retire 당합니다.
이렇게 루피는 자신의 모든 기술을 전부 사용했지만 세계 최강 카이도에게는 얕은 공격일 뿐이었고, 루피는 카이도에게 패왕색 패기를 두른 공격을 맞고 깨달음을 얻어 무장색 패기뿐만 아니라 패왕색 패기를 주먹에 흘려 얕은 공격이 아닌 류오를 입힌 기어 포스보다도 더 강력한 파괴력으로 카이도에게 피해를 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패왕색을 두르는 각성을 하였음에도 결국 카이도에게 또다시 패배하여 바다로 떨어졌고, 카이도는 오니가시마 및 바다로 떨어지는 루피를 보며 패왕색을 둘렀지만 그 조작은 조잡했지 고무고무 뭐라고? 라는 대사를 하는데, 이런 카이도의 대사로 알 수 있는 것은 루피가 패왕색 패기를 두른 새로운 공격을 하려 했지만 숙련되지 않아 그 조작은 조잡했고 그 이후로 카이도에게 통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저는 이러한 정황으로 한 단계 더 진화할 루피의 새로운 기술 기어 피프스는 패왕색 패기를 두른 공격과 같이 사용할 기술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피의 새로운 기술 기어 피프스를 추측하려면 루피의 기어 시리즈의 장단점을 알아야 하는데, 루피가 처음으로 선보인 기어 시리즈 기어 세컨드는 팔다리를 펌프처럼 수축해 혈액순환 속도를 올려 신체 능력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기술로, 일반인의 몸이라면 심장이 터져버릴 정도의 혈압마저 내장도 혈관도 전부 고무인 루피라서 견뎌낼 수 있는 고무고무 열매 능력을 활용한 기술입니다. 이렇게 기어 세컨드는 신체 능력을 향상하여 확실히 빠르지만 무게감이 없어 파괴력이 부족한 단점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기어 서드는 뼈에 공기를 불어넣어 만든 뼈풍선으로 신체 일부를 거대화시켜 파괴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기어 서드는 뼈마저 고무인 열매 능력을 활용하여 어떤 부위든 거대하게 만들어 공격 범위와 기술의 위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켰는데요. 하지만 기어 서드는 몸이 거대해지는 만큼 느리며 빈틈이 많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루피는 기어 세컨드와 기어 서드의 단점을 보완시킨 한 단계 진화한 기술 기어 포스를 선보였는데, 기어 포스는 무장색 패기로 경화한 팔뚝에 공기를 넣어 근육 풍선을 만들고 고무의 탄력을 극대화해 빠른 스피드와 강한 파괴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어 포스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무장색 패기를 전신에 가깝게 둘러야 하므로 패기 소모가 극심하여 패기가 고갈되면 변신이 풀려 다시 회복되는 10분 동안 패기를 전혀 쓸 수 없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루피의 스승 실버즈 레일리는 기어포스는 몸에 무리가 많이 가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고 조언까지 해줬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이런 레일리의 조언에도 기어포스를 계속 사용했는데, 루피가 몸에 부담이 크지만 기어포스를 계속 사용했던 이유로는 루피가 가장 강력한 파괴력을 낼 수 있는 기술이었기 때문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실제로 루피는 기어 서드의 파괴력이 안 통하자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기어 포스를 생각했고, 덩치가 큰 동물에게 콩건이 안 먹히자 킹콩건을 생각해내 더 파괴력이 강한 기술로 진화시켰습니다.
이렇게 루피가 기어 포스를 고집한 이유로는 강한 파괴력을 내기 위해서로 생각되는데, 현재 루피는 패왕색 패기를 두르는 공격을 사용하여 무장색 패기 각성 류오를 입힌 기어 포스보다 더 강력한 파괴력을 내기 때문에 굳이 몸에 부담이 많이 가는 기어 포스를 고집할 이유가 없다 생각하고 있는데요. 물론 기어 포스에 패왕색 패기를 두르면 더 강력한 파괴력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원피스 세계관 강자들의 대결은 쉽게 끝나지 않고 오래 걸린다는 설정으로 엄청난 맷집을 가지고 있는 지상 최강의 생물 카이도이기에 패기가 소진되면 패기를 사용할 수 없는 기어 포스의 리스크로는 카이도를 이길 수 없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루피는 견문색을 각성하여 조금 앞선 미래를 보는데도 카이도의 강력하고 빠른 공격을 반응하지 못해 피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카이도에게 상당한 피해를 받았는데요. 이렇게 루피가 카이도의 공격을 피하지 못하는 것도 패배의 요인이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이유로 새로운 기술 기어 피프스는 과거부터 유명한 가설인 인간의 장기 시스템, 기어 세컨드 혈관, 기어 서드 뼈, 기어 포스 근육, 기어 피프스 신경, 신경 또는 뇌를 펌핑시켜 신경 전달을 극대화하여 빠른 판단과 초월적인 운동신경, 반사신경을 얻어 아무리 빠른 공격이라도 반응할 수 있는 신체와 패왕색 패기를 둘러 강력한 파괴력까지 가진 기술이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루피는 기어 포스를 사용하지 않음에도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는 공격을 할 수 있으며, 기어 피프스는 몸의 부담도 거의 없을 것으로 지속적인 싸움을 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빠른 판단과 초월적인 운동신경과 반사신경으로 카이도의 강력하고 빠른 공격을 피할 수 있어 카이도를 쓰러뜨릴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현재 루피는 아직 패왕색을 두르는 것이 서툴기 때문에 패왕색 패기를 두르는 공격에 능숙한 것으로 보이는 야마토에게 조작하는 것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패왕색 패기 기술을 배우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영상은 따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